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한 기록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알고 계시고 또 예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에 대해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셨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남자라면 1년에 3번 예루살렘에 가야만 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12살이 된 예수님을 데리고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큰 무리를 이루어 이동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유월절 의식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향하는 길에 예수님이 돌아오는 행렬에 함께하지 않고 예루살렘에 남아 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예루살렘을 찾아가 예수님을 이제 만났지만 부모는 예수님에게 이와 같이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48절 말씀을 보시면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이것에 대해 예수님께서 답변하시기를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친밀한 관계가 있으셨기에 예수님의 사명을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이와 같습니다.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함이 깊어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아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인맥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친구를 만나려고 하고 좋은 선생님을 만나려고 하고 직장에 가면 좋은 동료, 그리고 나의 삶을 이끌어줄 멘토도 원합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들과 끊임없이 관계를 맺고 싶어합니다. 저는 이 인맥을 넓히는 것이 나쁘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앞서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부모님은 자녀들이 하나님과의 그런 친밀함이 깊어질 수 있도록 안내하고 도움을 줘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먼저는 우리 이곳에 있는 성도님들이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고 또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 그 모든 것들이 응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리 자녀를 어떻게 인도하고 어떻게 제가 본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 삶을 이끄시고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하심 안에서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안에 이런 문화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은 어려서부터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건강한 환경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다음 세대와 자녀들을 위해 건강한 영적 성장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외부적인 것도 있겠지만 이 건강한 영적 환경이라 함은 바로 중보기도라고 생각합니다. 내 자녀가 속한 환경, 공동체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아이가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저한테 그리고 제 아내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좋은 이야기도 있지만 때로는 부모로서 조금 걱정이 되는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자녀뿐만 아니라 내 자녀가 다니고 있는 학교, 선생님을 위해서 정말 우리 아이가 이 만남의 축복을 가질 수 있도록 더 기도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때 자녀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이 만남의 축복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시간의 흐름을 따라 성장하였습니다. 52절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함을 말씀하셨지만 아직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내려갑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 밝히셨고 사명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셨지만 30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과 그 때에 따라 순종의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그 때를 기다리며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 행하고 순종하는 삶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기도하시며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무시기를, 그리고 승리하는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만남의 축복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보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충만한 사람들을 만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 기도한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은 아시오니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이 주신 이 귀한 사명을 붙잡고 하나님의 비전을 향하여 나아갈 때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주 앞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주께서 은총을 내려 주시사 우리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